지난 이야기. 아프리카의 서부 현말리 지방에 위치한 세구. 세구는 처참한 기술 상황과 더불어 프랑스, 영국을 중심으로 한 강대국이 건설한 식민 영토에 휩싸여 세계 최고의 강대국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근차근 주변 영토들을 정복하여 서아프리카에서 세력을 키워나가기 시작한다. 하지만 이젠 더 이상 세구의 힘으로 맞서기 힘든 적들만이 남아있는데 세구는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이전에도 말하였듯 소코토의 군대는 세구보다 강하기도 할 뿐더러 세구는 소코토의 영토에 이해관계가 없었기 때문에 바로 영토가 맞닿아 있음에도 침략을 할 수 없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소코토 역시 세구와 같은 상황이라는 것. 세구는 언젠가 찾아올 기회를 노리며 내정을 갈고 닦기로 하였다. 세구는 부족한 인구를 불러들이기 위해 국경 폐쇄를 폐쇄하고 이주 통제를 입법하고자 하였다. 나라에 뭐 그리 불만이 많은지 또 일어나는 반란 세력. 그리고 세구의 주변을 둘러싸고 있던 프랑스의 식민 영토는 프랑스 세네갈로 독립하여 새로운 나라가 되어 있었다. 참고로 세네갈이라는 주는 세구의 영토에 있다. 세네갈 없는 세네갈. 아무튼 세구의 소작농들이 기어코 봉기를 일으키게 되나 너무나도 귀여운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반란 세력이었다. 무엇이 저들을 사지로 내모는가? 이들의 내전이 무색하게도 이주통제는 아주 빠르고 부드럽게 입법에 성공하였다. 세구가 신경도 쓰지 않은 와중에 반란은 진압되어 있었지만 금권선거법을 도입하고자 하니 또다시 반란 세력이 생겨났다. 그러거나 말거나 세구는 남아있는 마시나의 영토를 마저 복속하기 위해 마시나의 영토의 정복 외교전을 선포하였다. 이미 모든 영토를 빼앗겨 힘을 잃었던 마시나는 내전보다도 금방 제압되어 세구에게 정복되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입법 도중 억까를 당하여 금권선거권의 입법이 실패로 돌아가게 되었다. 그 대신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세구는 보호무역주의를 입법 시도하고 나라를 좀먹는 더러운 지주놈들이 행패를 부렸음에도 불구하고 보호무역주의의 입법에 성공하게 된다. 그러던 와중 국가의 명운을 뒤흔드는 소식이 들려오게 되니 국가의 지도자가 사망하고 새 지도자가 취임하였는데 세상에 그는 고작 2살이라는 어린 나이인 것이다.
국가원수가 2살이어서는 나라가 제대로 돌아갈 리 없었다. 게다가 세계 정세가 심상치 않았다. 영국과 프랑스의 아프리카 식민화는 당연한 이야기이고 세상의 오스만 제국이 이집트를 점령하여 엄청난 국력을 뽐내고 있었으며 동방에서는 태평천국운동이 성공하여 대청을 밀어내고 새로운 국가가 되어 있었다. 이런 미쳐버린 세상 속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세구의 운명 앞에 진행하고 있던 의원내각제에 반발하는 혁명이 일어나게 되었다. 아무래도 싸울 것 같았기에 세구는 모든 군대를 일단 해산하였지만 가만 생각해보니 현 상황에서 불안한 2살짜리 지도자의 세구보다는 혁명 세력의 세구가 더 좋지 않을까? 그래, 나는 종교 반란 세력에 붙었다. 아, 주사위는 던져졌다. 지금부터 내가 진정한 세구다. 구세구는 사라질지어다. 어린 왕이여, 그대의 시대는 파멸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요. 기존의 세구는 모든 군대가 해산되어 있기 때문에 구세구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신세구의 군대에 짓밟혔다. 그렇게 너무나도 허무하게 구세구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신세구의 신시대가 열려버렸다. 종교 세력이 기반이었던 신세구는 우선 떨어지는 식자율을 조금이라도 올리기 위해 높은 종교의 힘을 빌어 종교학교를 입법 시도하였다. 그리고 이런 신세구의 성장에 박차를 가해주려는 것일까? 영국에는 지금 엄청난 규모의 내전이 터져 있었다. 이미 한번 나라를 뒤집어 엎은 세구이거늘 이 기회를 놓칠 이유가 없다. 세구는 즉시 영국 세네갈의 주정복 외교전을 선포하였다. 현재 영국은 반란을 진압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이다. 반란을 진압하지 못하면 국가의 정권이 바뀌기 때문이다. 그런 영국에게 속국인 세네갈의 아프리카 영토 정복전은 우선순위에서 크게 뒤로 밀리게 된다. 국방의 전부를 영국에 의탁하고 있는 영국 세네갈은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는 것이다. 전쟁은 시작되었다. 역시 예상대로 영국에선 영국 세네갈의 부대를 파견하지 않았고 세구는 즉시 가용한 모든 병력을 전선에 투입하여 빠르게 영국 세네갈의 영토를 점령하였다. 종교학교가 제정됨과 동시에 영국 세네갈을 점령한 세구군 이집트를 복속시킨 오스만이 오스트리아에게 밀리고 영국 본토의 절반이 반란 세력으로 넘어간 이 혼란한 세계 정세에서 세구는 착실하게 자신의 이득을 취해가고 있었다. 하지만 이 작전은 시간 싸움이었다. 반란 세력이 이기던 기존 영국이 승리하던 결국 그들은 영국 세네갈을 지키기 위해 달려올 것이기 때문이다. 제발 전쟁이 오래 지속되길 바라는 세구의 바람이 무색하게 반란 진압이 완료된 영국의 군대가 바다를 건너오는 것이 포착되었다.
저들의 상륙을 허용하는 순간 세구의 승리는 물 건너가는 것이기에 어쩔 수 없이 세구는 기존 목표를 하향 조정하여 평화협상을 제시하게 된다. 그렇게 영국에게서 땅을 뜯어내게 된 세구. 그 누가 서아프리카의 작은 미승인국이 영국과 전쟁에서 승리할 줄 알았을까? 세구는 영국에게서 당당하게 얻어낸 영토를 손에 넣고 더욱 강해질 수 있었다. 하지만 그뿐이었다. 영국의 영토를 얻어내긴 했지만 이 영토도 결국 서아프리카의 작은 땅인지라 눈에 띄는 정도의 국력 변화를 가져오기는 어려웠다. 건물을 지을 나무조차 없어서 해외에서 수입해와야 하는 세구의 삶은 참으로 기구하다. 우리는 영국과 싸워서 이겼는데도 왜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세구는 너무나도 낮은 반란에 지쳐 나라를 안정시키기 위해 과두정을 채택하게 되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간섭주의를 입법하고자 시도하였으나 당연히 지주들이 혁명 세력으로 들고 일어났다. 하지만 나라의 혁명을 꾀하는 세력이 이들만 있는 것은 아니었으니 소비 기반 조세를 원하는 혁명 세력들도 들고 일어났다. 무슨 탁구하는 것도 아니고 번갈아가면서 혁명을 협박하는 두 반란 세력을 지켜보며 세구는 철로의 연구를 드디어 완료해냈다. 드디어 전 국토에 철로를 깔아 개발을 시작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품는 세구의 앞에 아다그는 어림도 없다는 듯 시비를 걸었다. 하지만 미약한 분권형 국가라 그들이 딱히 할 수 있는 것은 없다. 세구와 아다그의 전쟁이 발발하였지만 전황판을 눈앞에서 치우기도 전에 이미 상황은 종료되어 있었다. 불쌍한 녀석들. 그리고 세구에게 땅을 빼앗겼던 것이 분하였는지 영국 세네갈은 프랑스 세네갈에게 영토를 빼앗아 프랑스 세네갈을 반갈죽 해버렸다. 아마 주 교환으로 받은 영토인 것 같은데 프랑스는 저걸 왜 넘겨줬을까? 국내에서는 반란을 일으킬 것도 아니면서 지속적으로 야라라는 혁명 세력들이 국가의 반동분자들을 착실하게 육성하고 있었다. 나라의 충성파는 보이지 않고 전국의 반란 세력만이 가득하다니. 이 얼마나 슬픈 일인가. 한편 세구의 옆나라 라이베리아는 놀랍게도 미국에게서 독립전쟁을 개시하였다. 당연히 미국의 압도적 승리로 끝날 것을 예상하였으나 세계의 대격변을 통해 바뀌어버린 상륙작전의 메커니즘으로 인해 미국은 라이베리아의 해안에 쉽사리 상륙하지 못하며 의외로 치열한 전쟁을 보여주고 있었다. 옆나라는 저렇게 독립을 위하여 단결하여 싸우는데 우리 세구는 구빈법이니 전통주의니 번갈아가며 난리를 피우고 있으니 참으로 근심이 가득해질 수밖에 없었다. 이러는 와중 결국 라이베리아는 미국에게서 독립에 성공하여 자유로운 국가가 되었고 이걸 그냥 보고 있을 세구가 아니었다. 바로 라이베리아의 주정복 외교전을 선포하였다.
I need more power.
라이베리아와의 전쟁은 시작되었다. 라이베리아는 미국의 기술력을 그대로 전수받아 세구의 군사보다 훨씬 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지만 세구의 군사는 지금까지 정복한 영토들에서 끌어모은 인구수로 밀어붙여 라이베리아와의 기술차를 인해전술로 압도하였다. 라이베리아는 끝까지 저항하였으나 견뎌내지 못하였고 그렇게 라이베리아는 점령당해 독립의 기쁨을 누리지도 못한 채 사라지게 되었다. 그리고 세구는 라이베리아와 전쟁을 위해 키운 국력이 인정받아 미승인 지역국의 지위를 얻을 수 있게 되었다. 이런 세구의 활약을 눈여겨본 것인지 러시아는 세구와의 무역협정을 제안하였고 세구는 자원적으로 부족한 나라였기에 흔쾌히 동의하였다. 물론 세구에게도 양심이란 게 있기 때문에 라이베리아를 살려주긴 하였다. 여기. 그리고 세구는 또다시 간섭주의 제정에 실패하게 된다. 다른 건 다 통과시켜주면서 왜 간섭주의만 자꾸 못하게 하는 건지, 간섭주의에 무슨 원한이 있는 걸까? 이어서 세구는 미승인 지역국의 지위를 통해 얻게 된 이해관계 선언을 통해 남아프리카에 있는 줄루의 전쟁을 선포하기로 하였다. 물론 목표는 줄루 너머에 있는 오라녀의 금광이었다. 그렇게 줄루와의 전쟁이 시작되었지만 세계의 격변으로 인해 바뀐 시스템을 이해하지 못한 세구는 단 한 척의 배로 상륙을 시도하다가 줄루에게 얻어맞았다. 결국 육군과 해군을 훈련시켜 이들이 충원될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려야 하는 세구. 그러는 도중 1902년이 되어서야 간섭주의가 세구에 입법되었다. 정말 기나긴 세월 동안 간섭주의 제정을 시도하였는데 이제야 입법되다니. 세구는 정말 피눈물이 났지만 이제라도 된 것에 감사했다. 드디어 인두조세의 입법을 시도할 수 있게 된 세구는 즉시 인두조세 입법을 시도하였다. 도대체 토지기반조세에 뭐가 있다고 이걸 옹호하는 혁명 세력이 일어났지만 어차피 세력도 약하기에 그냥 무시하기로 했다. 시간은 흘러 세구의 국력은 페르시아와 이집트보다도 높아졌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줄루를 점령하지 못하고 있었다. 미국이 평의회국을 제정하며 그야말로 세계가 미쳐 돌아가는 사이 세구는 정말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줄루의 상륙작전을 개시하였다. 약 40척의 전단과 부대를 이끌고서야 드디어 진전이 시작되는 줄루 정복. 상륙작전은 이번에야말로 성공하여 줄루의 정복에 성공하게 되었다. 그렇게 줄루를 정복하게 된 세구는 바로 오라녀의 선전포고를 개시하였다. 그리고 1906년 6월 7일 간섭주의가 제정되고도 4년이 더 흘러서야 비로소 인두조세가 세구에 들어섰다. 이날을 위해 지금까지 온갖 억가에 시달린 세구였다. 영상으로 보는 여러분은 모르겠지만 간섭주의를 제정하고 영국과 싸워 이기고 라이베리아가 독립하는 세계선을 만나기 위해 무려 현실 시간으로 5일간 밥 먹고 빅토리아만 한 세구 플레이어 그로타는 너무 늦어버린 입법이 미웠기에 마냥 신날 수는 없었다. 아무튼 마지막으로 오라녀를 침공하여 오라녀군과 싸우게 된 세구군. 그 흔한 화포 하나도 없이 전열보병과 기병만으로 화포를 운영하는 오라녀 군대를 쓸어버리고 오라녀를 점령하였다. 드디어 남아프리카의 영토를 얻게 된 세구. 세구는 이제 남아프리카의 금광을 건설하여 드디어 세계로 뻗어나갈 자금을 마련하기 시작했다. 세구는 서아프리카의 작은 영토로 시작하였지만 주변의 작은 소국들을 점령하고 영국과 라이베리아와도 싸워 승리하여 서아프리카에서 무시할 수 없는 존재로 성장하였다. 거기에 이제 남아프리카에서 줄루와 오라녀를 세구의 아래 둠으로써 세구는 드디어 국가 기반을 닦고 세계로 뻗어나갈 준비를 마쳤다. 때는 1900년대. 이미 다른 국가들은 모든 준비를 마쳤지만 세구에게는 이제 세계 무대의 시작이다. 세구는 이제 세계로 뻗어나갈 것이다. 세구여, 세상을 향해 떠나라.